안녕하세요. 저는 홍이삭입니다. 이게 다 끝나고 나서 봐야 이게 아, 내가 이거를 잘했구나, 아니면 이 과정이 좋았고 나에게 유익했구나 생각이 날 것 같아요. 둘 중에 하나만 집중을 해야 이게 내가 작품으로서의 퀄리티도 그렇고 저로서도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에 대한 아쉬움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랬으면 좋았을 걸, 저랬으면 좋았을 걸에 대한 생각들도 되게 많고, 완전히 태일이랑 인물이랑은 똑같다라고 말할 수 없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긴 했거든요. 지금의 저로서는 꼭 저렇게 닫혀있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, 아니면 조금 더 여러 가지 삶의 옵션이나 방향에 대해서 좀 열린 마음으로 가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이 드는 부분들은 분명히 있고, 제 성격과 비교했을 땐 좀 더 답답한, 좀 더 냉소적이다? 라는 이미지가 좀 들어가 있지 않나. 그거는 심 감독님 공이 크고, 이 재회라는 곡을 쓸 때 이 장면이 있어서 이 곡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다가 감독님이 자기가 예전에 만났던 애 때문에 썼던 가사를 이렇게 한번 보여줬었어요. 예, 오히려 제 이야기가 아니고 이거는 이제 심 감독님의 이야기가 조금 더 맞다. 요거는 이제 후렴은 제가 쓴 거고, verse 부분이랑 브릿지는 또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쓴 거거든요. 아, 저는 연애하면 실은 다른 걸 막 잘 못하는 스타일이긴 해요. 집중을 잘 못해서 어, 연애를 안 하면은 좀 더 이렇게 성과가 좋고, 사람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 백 퍼센트 솔직하지 못한 것들은 좀 있어서 요즘엔 가끔 돌아봤을 때 좀 더 솔직해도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네. 제가 느끼기엔 락이든 장르랑은 상관없이 지금 시대에 있어서 저에게 그런 장르들은 좀 더 내 마음에 맞는 표현의 수단으로 좀 느껴지기는 해요. 예전에 락이 무엇냐 하면은 막, 아, 뭐 표출의 수단이요 막 할 텐데, 요즘에 느꼈을 때는 그냥 팔레트에 다양한 색깔들의 옵션들이 있는 것처럼 내가 내고 싶은 색깔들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의 방식일 수 있지 않을까? 뭐 이런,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의 취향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. 아직 저한테는 저의 뚜렷한 색깔이나 정체성이나 그 알맹이가 좀 모자라다는 생각은 좀 있거든요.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더 대중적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들이거든요. 자연주의라는 어떤 틀이란 게 있잖아요. 자연주의고 홀리지만 틀에서 조금 더 훨씬 자유로운 사람이다라는 이미지이고 싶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성격 자체가 좀 약간 비관적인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런 어떤 반항적인 생각이나 좀 삐뚤어진 사고나 이것들이 실은 음악에나 표현이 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표출이 되면은 또 사람들이 봤을 때 아, 홍이삭이라는 음악에 이런 매력들이랑 이런 얘기들이 더 있구나, 그렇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. 천연색보다는 좀 덜한 <laughs> 예, 조금 더 강한 색깔들의 뭔가이지 않을까.
한 손에 새로 산 삼백 원짜리 잠자리 지우개를 들고 오늘도 지워지지 않는 곳을 지워.
지금까지 홍이삭이었습니다.